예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쿄브TV의 키오입니다. 오늘은 홍대 쪽에 지금 나와 있고요. 이제 아는 형님의 소개로 이곳에 이제 돈코츠라멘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최근에 사랑니를 뽑아서 아직 붓기가 덜 빠져서 입이 많이 안 벌어지는 <laughs> 관계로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좀 한정돼 있어요. 네, 제가 또 돈코츠라멘 엄청 좋아해서 여기도 먹어보고 이제 솔직한 평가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들어가시죠. 이츠모 돈코츠라멘 면 추가 하나랑요.
네.
이츠코 돈코츠라멘 면 추가 차슈 추가 하나랑요.
네.
그리고 미니 차슈 덮밥 하나요.
네, 면 추가 차슈가 어느 분이세요?
면 추가 차슈 추가요.
네. 계란 먼저 드시는 게 가장 맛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자, 먼저 라면이 나왔고요. 이거는 면 추가 차슈 추가. 차슈는 기본적으로 원래 하나인데 이제 하나 더 들어가면, 야, 그리고 이건 차슈 덮밥. 일단 라면 계란 먼저 먹는 게 맛있다고 하니까 계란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국물이 좀 더 땡기긴 하는데, 큰일 났다. 입이 안 벌어진데 이거 계란 어떻게 먹지? 확실히 맛있는 라면집은 계란조차 맛있어요. 국물 한번 맛볼게요. 좀 진하다, 국물. 야, 이제 장난 아닌데? 진짜 맛있다.
너 나 점심도 안 먹었어.
와, 차슈도 그냥 이빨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입만 대도 잘리네.
국물도 해.
근데 국물도 진하니까 드는 느낌이 보통 라면 같은 거 먹으면 별로 건강 생각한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얘는 왠지 몸보신이 되는 느낌의 국물이다.
이거는 맞아. 맞아. 먹고 나도 부대낌이 없어.
국물도 진하고 맛있다.
쪽에 가방 넣어주세요.
근데 이 차슈 진짜 맛있다. 좀 나도 좀 두꺼워서 이가 아프니까 이거 조금 물이 좀 가겠는데 생각했거든요. 전혀 그냥 녹아. 입에 크림처럼 녹아. 크림처럼.
도와드릴게요.
자, 이제 차슈도 한번 먹어볼게요.
4번이요? 실례하겠습니다. 드릴게요. 예, 한 번 더 드시면 맛있게 드세요.
와,
두 분이신가요?
이 덮밥하고 이 국물하고 진짜 잘 어울린다.
음.
너무 맛있는데? 차슈의 분량도 장난 아닌데. 지금 이빨이 아파서 그렇지 안 아팠잖아요? 나 벌써 다 먹었어. 와,
네, 감사합니다.
솔직히 메뉴를 봤을 때 개인적으로 좀 튀김이나 교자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없어서 조금은 실망했어. 있으면 안 돼. <laughs> 다시 한번 걔네가 오히려 이 라면 맛을 버리겠어.
음.
큰일 났다. 너무 빨리 먹어서 생각보다 다른 영상하고 좀 붙여야겠는데 이거. <laughs> 그냥 이것만 올리면 난 진짜 찐텐으로 맛있어 진짜로.
너 왜 이렇게 흡입했냐 근데? 이게 근데.
제가 이거 녹음기 왜 샀는지 알아요? 안 사서 여기에 목소리가 제대로 들어가게 하려면 내 목소리를 크게 해야 되니까 사장님 들을까봐 솔직한 리뷰하려고 이거 녹음기를 산 거란 말이에요. 조그맣게 얘기해도 사실대로 얘기를 할 수 있게끔. 야, 여기는 이거 들고 올 필요가 없었네. 이제 이츠모라멘 너무 빨리 먹어버려서 좀 빠른 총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국물이 엄청 진합니다. 보통은 원래 라면 먹고 이렇게 든든하다는 생각을 안 하는데 지금 먹고 평소 라면을 간식처럼 먹던 저한테 라면이 든든한 한 끼가 될 수 있구나 이걸 좀 느끼게 해줬고, 와, 지금 제가 한국 가서 먹어본 돈코츠라멘 중에서는 단연코 지금 여기가 1등이에요. 와, 이거 따라올 데가 없어. 그리고 차슈덮밥. 차슈덮밥은 아까 영상 속에서는 잘 안 보였을 텐데 밑으로 이렇게 양념이 깔려 있는데 이 양념과 차슈와 밥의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양념 덕분에 그 숯불향이 더 올라오는데 굉장히 엄청나고요. 그게 이 국물하고 또 엄청 잘 어울려서 순식간에 개눈 갚으시듯이 그냥 먹어버렸고, 그리고 옆에 있던 이제 형님 거 공깃밥을 조금 뺏어서 국물에 말아 먹어봤는데 좀 주머니 사정이 가벼운 학생들은 이제 굳이 더 안 시키고 이렇게 그냥 공깃밥에다가 밥만 말아 먹어도 생각보다 엄청 괜찮은 식당을 찾은 것 같아요. 왠지 지금 보시면 2시인데 보이나 시간이? 네, 2시가 넘었는데도 지금 바깥에 웨이팅이 있어요. 웨이팅이. 뒤에 왔다 갔다 한 사람분들 이제 뭐 편집하거나 이제 하려면은 편집할 때 좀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은 오늘 여기 너무 잘 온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한강으로 이동해서 조금 이제 오랜만에 이 온전히 느끼는 이 주말을 또 편안하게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영상에서 뵐게요.